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루벤스 타로 교육 유튜브 채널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어, 아주 쉽게 타로 카드를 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어, 지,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약간 중급, 조금 약간 고급 정도의 난이도를 좀 설명을 좀 했다면, 요번 영상은 진짜 취미로 한번 해볼까 궁금한데 하는 분들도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을 타로 고수로 만들어 드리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또 하나하나씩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첫 번째로 제일 만나게 되는 이 The Fool 카드는요, 어, 요렇게 우리가 세 가지 의미를 적용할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순수, 그 다음 두 번째는 자, 두 번째는 자유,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약간 눈치가 없는 요런 느낌의 단어들로 아마 타로 가이드북의 소책자에 있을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이 세 가지 단어들을 가지고 맞긴 맞는데 어떻게 실전에서 활용할지를 우리가 잘 모르겠단 말이죠. 그래서 우리가 초보자 관점에서 주제별로 나눠서 이 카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가 운세를 볼 때 많이 보는 질문들이 크게 나눠보면은 어, 첫 번째가 연애 관련이 있고요. 두 번째는 뭐가 있죠? 어, 일. 일은 뭐 사업, 뭐 직장 다 포함, 포함입니다. 다음 세 번째는 금전. 아마 요 정도 범위 내에서 우리가 아마 질문을 받게 될 거예요. 물론 초급자 수준으로요. 그랬을 때 이걸 어떻게 활용할지 우리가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색깔을 좀 잘 바꿔볼까요? 조금. 자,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. 연애 관련해서 우리는 키워드를 쓸 수가 있죠. 여기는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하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어, 성향이란 게 있죠. 성향. 이 사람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가? 자, 자유롭다. 이 자유롭다라는 말은 우리가 약간의 어, 스토리텔링이 필요해요. 스토리, 스토리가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자유롭다라는 단어로 상담을 하기 어렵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, 자, 성향은 뭐냐면 어, 약간 개인적인 공간을, 공간이나 혹은 시간을 자유롭게 두는 게 필요해요. 그러면 뭐냐면 만약에 내가 상대방을 생각해서 더풀 카드를 뽑았을 때 이 자유롭다라는 키워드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상대가 조금 자기 좀 쉴 수 있는 시간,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들을 가졌을 때 연애가 잘 되고 그 사람도 나한테 잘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을 좀 필요로 한다. 그래서 그 사람만의 어느 정도 자유로운 공간을 보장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우리가 이 자유롭다는 키워드를 가지고 이렇게 또 멋진 이야기를 충분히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이제 다시 두 번째로 들어가서 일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이 더풀 카드를 보겠습니다. 자, 자유롭다라는 말, 그리고 이 주인공이 어디론가 이동을 하죠. 자, 이 말은 뭐냐면 일에서 내가 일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. 일을 할 때, 자, 내가 예를 들어서 어, 취업이 안 돼서 맨날 집에 있고 뭐 피씨방 가고 뭐 도서관 가고 뭐 할 일이 어, 없을 때 있잖아요. 근데 그때 더풀 카드가 나오면 내가 일을 하러 이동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아, 만약에 좀 취업을 준비하는 그런 분들이라면 이 더풀 카드는 아, 내가 임시로라도 알바라도 뭐가 됐든지 일을 할 수 있는 이동이 주어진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자유롭다고 봤을 때 이 자유롭다는 건 뭐냐면 일의 형태로 보는 게 가능해요. 무슨 말이냐면, 자, 어, 나는 내 성향상 사무직이나 어떤 틀이 있는 거는 안 어울려요. 나는 규칙이 조금, 음, 어, 없고 프리하고 조금 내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곳에서 일을 잘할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상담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이런 직업적인 측면이나 취업운이나 적성이나 그런, 그런 거 상담할 때도 이런 멘트들을 사용하면 굉장히 상담이 쉬워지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세 번째, 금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게요. 사실 요거 외에도 질문이 되게 많긴 한데 우리가 또 영상 길이를 또 고려해서 다음번에 또 하나하나 또 설명을 또 드릴 건데, 자, 금전. 금전은 봤을 때, 자, 지금 이 등장인물이 복장이 화려하죠. 화려한다는 말은 뭐냐면 여기가 보이는 것, 보이는 것을 조금 중요시한다. 자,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안 사도 되는 자리였는데 내가 잘 보이기 위해서 돈을 썼다라든지, 아니면 굳이 내가 이렇게 뭐 화려하고 비싼 걸 안 입어도 되는데 굳이 돈을 사서 뭐 입었다라든지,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 비해서 약간은 좀 사치를 했다라든지, 요런 식의 우리가 좀 겉보기, 그리고 목돈이 모아놓은 게 없는 요런 느낌의 단어들로 여러분들이 이 더풀 카드를 이렇게 좀 자유롭게 사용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제가 지금 설명드린 부분이 굉장히 극히 일부분이고, 또 초급자 분들도 카드를 뽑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또 더 궁금하신 분들은 어, 메인 채널에서 우리가 또 심화적인 내용들 또 같이 다 다뤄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또 여러분들이 또 멋지게 타로 공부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더풀카드에서 한번 봤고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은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저는 또 다음번에 또 재밌는 유익한 초보자 강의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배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